나무 뒤에 있네, 나무 뒤에.
어디 나무 뒤?
그 도로 쪽에 있는 나무.
바로?
응, 응.
가까운 나무? 뭐? 아, 딴 애 온다.
응, 기절, 기절. 응.
아,
나무 뒤는 기절.
응,
응. 친구가 살리러 올 거야.
응, 건물 안에. 오! 야, 딴 애가 있다.
오케이, 오케이.
와! 아, 씨발, 딴 애가 있어. 왼쪽, 오른쪽 다 있어. 왼쪽, 오른쪽 다 있어.
응.
왼쪽에 붙을 거야. 뒤로. 와, 후라이팬이?
아, 씨발, 갓라이팬, 씨발.
이걸 후라이팬이?
아.